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귀한 역사가 이 질병을 통하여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픈 허리를 고쳐주시고 눈이 잘 안 보이는 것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. 편도선이 약한 사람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. 위장에 있는 모든 궤양과 위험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장육부가 튼튼하게 되고 장기들이 자기의 자리를 찾게 하여 주시옵고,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, 골반이 아픈 사람이 낫게 하시고 무릎이 아픈 사람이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질병의 근원이 말라 없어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갖고 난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. 질병의 문제, 자녀들의 문제, 직장의 문제, 사업의 문제, 아버지 관계의 문제, 경제적인 문제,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 모든 문제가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전념할 때 다 풀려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문제 위에 좌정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불태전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